자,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공이 한국전설입니다. 예, 요것도 뭐 만우절로 들어, 드셨겠죠. 음, 저는 굉장히 안 나왔는데 요즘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, 부럽고, 부럽고, 예, 노가리게 할 겁니다. 예, 뭐 이거 뭐 재물 바치고요. 자, 카세레스. 자, 안정환 저격 클레에서 갑니다. 안정환 저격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갓정환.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. 솔직히. 그지? 이득이다. 사천구백만 원, 이천수, 가천수. 진짜 개선방이야. 이거 잘 안 떠, 형님들. 만우절로 드신 공이들 잘 안 뜹니다. 게이득 축하드리고요. 아, 예. 김치야, 형 거 받았어?